이번 판은 정복자 정글 녹턴이에요. 왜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플레이로. 평타 기반 챔피언들은 정복자 들어도 괜찮아. 그 다음에 정복자 들 땐 비열한 한방 필수. 솔직히 정복자의 피해 맛도 시너지 잘 맞긴 한데. 아, 뭐야. 아, 이거 머뭇거린 거 좀 큰데? 스타 예전에 많이 했어요. 캐틀 유성 그러게. 이거 먹고 그냥 순서대로 풀캠 돌아주면 돼요. 아, 근데 초반 정복자면 엄청 세가지고 카정 가도 될 것 같은데. 좀 세게 해볼까? 일레 볼게 한번. 일레로 갑니다. 일단 포션 하나 먹어서 피 채워두고. 넘어갔지? 바이 에너지바 썼다. 이거 무조건 잡아요. 바이라이. 아, 그냥 이래서 순서대로 그냥 도는 게 나아. 이러면 무조건 이기죠? 안 죽죠, 이러면은. 봤지? 보이죠? 치속이었으면 불가능해. 치속만큼 좋은 게 정복자거든요. 피 차는 게. 여기서 피해마까지 들었으면 흡혈 때문에 피해마 타고 승전보도 괜찮아, 이럴 때는. 네, 판단이 맞았어. 정복자 질탱으로 가면은 은근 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평타 기반 챔피언들은 다 정복자가 어울려, 일단은. 평타 많이 치는 챔피언들은. 게이득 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kill.
Nice bottom. 끝났죠, 이거. 내가 킬 줘가지고 잭스.
어차피 이거 막판이야. 2판 롤 점검이어가지고. 잘 왔다. 승전보하고 피해맛 들면은 2대2 싸움에선 절대 안 지겠다. 피가 엄청 찰 거 아니야. 그러게, 유성 캐틀인데 왜 진 거냐? 2275? 애매한데. 다리우스 그냥 게임하기 싫은 거 같은데, 플레이 보면은? 느낌 너무 없어. 미드 골드 2 챔피언 뭐해? 녹턴 하는데 골드 2는 아니지? 내 방송 보고 녹턴을 하는데 골드 2다. 이건 말이 안 돼. 거의 무기징역 수준이다. 딴 챔프 혹시 그때 말자야? 그 뭐지? 말자 원챔이라고 했던 사람? 맞나? 그 말자인가? 말자로는 점수 올리기 힘들다고 그때 얘기하지 않았나? 말자는 버티는 챔피언인데 골드에서 버틴다고 해서 버텨지나 그게? 캐리력 1도 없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였으면 살았다 이거. 아, 그래도 다리 킬초 나쁘지 않아. 말자는 있지. 티어 높은 사람들이 해야 돼. 말자는 안정적인 챔피언이어서 버티는 챔피언이잖아. 낮은 데서 점수 올리려면 세고 쉬운 거 해야지. 골드 구간에서 버틴다고 버텨지는 게 아니야. 캐리하기가 힘들어. 일단 챔프 바꾸는 거 추천할게. 갑자기 바꾸라고 하면 힘들겠지만 일단 내 방송을 어느 정도 봤잖아 너도. 녹턴은 진입장벽이 낮아요. 그 다음에 쉬워. 아무나 다 할 수 있어. 만 6세부터 가능해. 아니, 강의나 만들었어. 민첩함.
아, 얘, 바이 내 블루 먹었어? 아니, 내 레드. 건방지네, 바이. 르블랑도 손 많이 타. 피즈도 안 좋아. 할 거면 그냥 탈론, 녹턴 이런 거 해야 돼. 탈론은 손 별로 안 탄다.
빵, 헤드샷.
그거 무조건 잡는 거 아니야? 아, 야, 공포 안 걸렸어? 아, 너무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좀 많이 아쉬운데? 나 원래 토크 좋아. 토크를 내가 안 해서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어차피 풀 뺐고 탈진도 뺐어. 현상금 먹으러 가야지 이제. 블루 먹고 정글 다 먹고 이제 가면 된다. W는 하나만 찍어도 공속이 30% 증가돼가지고. 케이틀린 방금 플 쓰지 않았어요? 아닌가? 내 기억력 왜 이래? 빨리 누가 뒤로 가게 해서 좀 봐줘. 탈진은 썼고 힐도 썼고 힐 탈진 쓴 거 봤는데? 빨리 유튜브 뒤로 가기 기능 있잖아. 빨리 좀.
그렇지. 좋아요. 오브젝트 다 뺏기냐, 바이한테. 용사 가성비 좋아. 맞아. 말해줬네. 잘했다. 일단 망치 하나, 그 다음에 청갑옷 하나 사올게요. 정복자 딜탱이니까 템을 만약에 간다면은 이거 드락사르 사고 그 다음 불클사, 그럼 40%죠. 궁사 5stack 다 채우고 누구 남았지? 블라디? 드락, 불클 두 자리 남으면 이제 스트락하고 수호천사 정도? 요렇게 가도 되겠다. 안 죽어요 그러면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기다리지. 참을성이 없냐. 아니 딱 나오겠지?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만 치자. 그렇지. 이 순간 데미지 올라가는 거 있잖아. 이게 진짜 사기예요. 스택 유지만 돼도 계속 공격력 증가인 상태잖아. 은근히 커요 이게. 그 다음에 고정피해 이거 체력 사는 것도 그렇고 승전보 필요가 없어. 정복자 들면은 승전보하고 침착을 둘 다 낀 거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서 만약에 피해마까지 들어주면 이제 끝장나고, 피해마 승전보 들면은 승전보가 이제 두 개인 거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지죠. 이거 절대 안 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안 되잖아 블라디야.
<laughs> 아, 창피하다. 아니야, 나 홍보한 자기 PR 시대지 요즘은. 창피한 게 어딨어. 계속 하는데 점수를 올리면 상관없어요. 난 그 다음에 뭘 하든 쉽게 질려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괜찮아. 밥 맨날 먹는데 안 질리잖아. 똑같은 거 아닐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티어만 올리면 돼, 나는. 녹턴하고 녹턴만 했는데도 점수가 높아. 그럼 얼마나 행복하겠어. 지금 점수가 낮으니까 힘들어, 너무. 삶이. 16점하고 107점이 뭐냐? 아이, 창피해서 티어 빼야겠다. 가렌 상대로는 초반엔 쉬워. 근데 가렌 템 나오면 힘들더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옛날 사람 씨. 개웃기네. 나 블라디 같은 거는 공포 먼저 거는 게 좋긴 해요. 근데 나 공포를 못 걸었다. 지금 옛날 사람 당황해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웃기네. 완전 옛날 사람 아님. 처음 들어봄. 분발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나는 여기서 만족하면 안 돼. 나는 더 올라가야지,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다르잖아. 롤마 평생, 롤 거의 나도 이제 8, 9년 차인데 횟수로.
여기서 못 올라가면 엄청난 회의감 들걸? 요즘도 맨날 이거 하고 지면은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지거나 욕먹을 때. 왜 하고 있나. 그치, 스마트 키요. 모든 스마트 키는 모든 스킬 다 똑같은 거 아니야? 그니까 Q 맞추기 힘드니까 공포 먼저 써도 괜찮아요. 못 맞출 거면은. 안전하게 할 거면 공포 먼저. 맞출 자신 있으면 Q 써도 되는데 공포 먼저 써도 뭐 상관없어. 이건 이 판 정복자 영상은 풀 영상 그대로 올려도 상관없겠다. 괜히 애매한 장면 자를 수도 있고 하니까. 중요한 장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력 291까지 올라갔어. 야, 219에서 291. 어마어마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319. 19kill 중에 12kill 관여. 아, 근데 3kill인 게 좀 못마땅하네. 이 판 너무 조연인데? 킬을 좀 해야, 분량 좀 차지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쇼진 갈까? 아니다, 쇼진 없어지니까 그냥 불클 올리자. 불클 스테락이 어울려. 다 빨간색이어서. 불클, 스테락, 용사, 드락 다 빨간색이고. 템도 깔맞춤이 중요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템 같은 경우 불클 올리고 그 다음에 스테락 올리고 마지막 템은 초시계 사고 수호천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니까 스테락 올리려고. 그 다음에 스킨도 이터늄이야. 불클, 스테락, 수호천사 이렇게. 수호천사가 좀 빨갰으면 좋겠는데. 빨간 거 뭐 있지? 피바라기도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히드라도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더 빨간 게 뭐 있을까? 라중모. 이것도 괜찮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아마 내가 템 뽑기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나는. 내 생각에. 구인수는 별로야. 구인수는 하이브리드 챔피언들이 가는 게 좋아. 카이사, 뭐 잭스 요런 애들. 케일도 있고.
백캡은 그냥 드립이지. 템을 뽑을 수 있다면 스테락하고 히드라, 안 죽을 자신 있으면 히드라. 근데 스테락 올리고 수호천사 가도 돼요. 뭐 그건 뭐 안 죽을 자신이 있으면 다 딜템 때려박아도 잘하는 사람들은 안 죽거든. 보여줄게 내가. 여기 가서 안 죽고 사는 거 보여드릴게. 안 되네 나는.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지? 게임 끝내는 거.
트리플 킬. 마무리.
봤지? 서렌 보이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캐리했다 이 정도면은. 찬성 5개. 야, 이니시 보고 <laughs> 보셨죠? 5찬성. 다 했다 진짜. 스킬 빼주고. 아, 이거 점검이어서 딜량도 못 볼 것 같은데? 아니구나, 볼 수 있나? 딜도 뭐 15,000이면 잘 넣었다 이 정도면. 15,000 딜도 잘 넣었고, 그 다음에 15어시. 이 판은 그냥 명품 조연이었다. 그냥 다 했다. 끝.